이 햄은 이렇게 생긴 거라서 오늘 깍둑 썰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깍둑 썰어 놓은 햄을 데쳐 보겠습니다. 잠시만 데치기만 기름기를 좀 빼기 위해서 손질해 놓은 브로콜리를 이 물에 살짝 데쳐서 다시 한번 더 씻어낼 겁니다. 한 스푼 두른 후에 그리고 햄을 먼저 넣고 볶아줍니다. 어, 준비해 두었던 양파, 파프리카를 저는 한 목에 다 같이 넣어줄 겁니다. 간장 한 스푼, 굴소스 한 스푼, 한 자, 그리고 마지막에 데쳐두었던 브로콜리 넣어주겠습니다.